안녕하세요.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주제는 혀 통증, 입안 화끈거림에 대해서 제가 다뤄볼 건데요. 자, 팔이 아프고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많죠. 혀가 아플 수 있나요? 혀. 혀 안 아픈 환자들은 혀 아픈 사람 마음을 몰라. 그리고 옆에 가족이 혀 아프다 그러면 도대체 혀가 어떻게 아프냐 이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. 자, 우리 환자들 강원도에서도 오시고 서울에서도 오시고 막 멀리서 오세요. 그러면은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원장님 혀가 아파요. 옆에서 꾀병이라 한다. 혀가 어떻게 아프냐고요. 그럼 제가 진료를 보면서 진맥하고 혀 내밀어 보세요 하거든요. 자, 자기 혀가 아닌 남의 혀를 자세히 볼 일이 있나요? 잘 없잖아요. 근데 혀가 아파서 고장난 환자의 혀는 일단 모양 자체가 틀려요. 굉장히 많이 부어있고 혀가 요렇게 생겼으면 이 테두리 주변으로 설태가 거의 벗겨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왜냐하면은 아까 제가 첫 시작 도입부에 말씀드렸죠. 혀 통증 또 화끈거림. 자, 혀가 화끈화끈하면서, 화끈화끈하면서 아프단 말이에요. 발목 삐었어요. 욱신욱신하면서 아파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발목이 붓죠? 혀도 부어요. 혀도 부을 수 있어. 혀가 붓잖아요. 그러면 이 입안의 공간이 굉장히 좁은데 혀가 부으면 치아에 쓸린단 말이에요. 자, 치아에 쓸리면은 이 테두리가 까지겠죠? 그죠? 그러니까는 설태가 많이 벗겨져 있어요. 그리고 부어있고 그렇다 보니까 화끈화끈해요. 청양고추 먹은 것처럼 화끈화끈하고, 그 다음에 가운데 혀 평평한 면 있죠? 면, 제일 윗면을 보면은 굉장히 많이 갈라져 있어요. 균열이 생겨져 있어요. 환자분들 하시는 말이 매운 걸 못 먹겠다. 뜨거운 걸 못 먹겠다. 정말 안 매운 고춧가루가 조금만 들어갔는데도 혀가 불난 것처럼 아프고, 허, 혀 아파서 못 살겠어요. 자려고 누우면 더 아프다. 잠을 못 자겠다. 확 정신병 걸리겠다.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이 조그만한 혀가 아파봤자 얼마나 아플까. 그렇게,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. 자, 누구나 피곤할 때 혀나 이 구강 안쪽에 조그만하게 진짜 뭐 한 삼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반경으로 헐 수 있잖아요. 염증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래도 아파요, 안 아파요? 아프죠. 가만히 생각해봐요. 일, 이 년에 한 번만 그 작은 거 하나 생겨도 굉장히 쓰라리고 아프고 음식 드실 때 불편하고 말할 때 아파요. 그런데 이 혀 전체가 아프다 생각해봐요. 얼마나 그 환자 고통스럽겠어요. 그죠? 그리고 혀가 아프잖아요. 혀가 아픈 상태에서 그냥 아프다라고만 하셔서 오시는 환자분들은 제가 보는 환자 중에 굉장히 양호한 케이스예요. 그런데 발음 장애가 온 경우, 어, 선생님, 제가 아프기만 했는데 언젠가부터는 발음이 잘 안 돼요. 혀가 어두네요. 혀가 이렇게 빨리빨리 구르지를 않으니까 발음이 잘 안 돼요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혀가 하는 일이 뭐예요? 맛을 느끼게 하고, 그 다음에 혀를 움직여서 발음을 만들어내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게 뜨거운 음식이 들어왔는지 차가운 음식이 들어왔는지 이런 음식의 온도를 판단을 하고, 그죠? 자, 이 모든 게 고장나기 시작합니다. 어, 환자분들 중에 아프기만 했는데 선생님 짠맛이 안 느껴져요. 단맛도 모르겠다. 자, 어디에 통증만 있나 이제는? 아니죠. 미각 손상까지 진행된 단계죠. 그다음 발음 이상하다. 혀가 퉁퉁 부으니까 설신경에 문제가 생긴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혀 아픈 환자들 자꾸 이제 그 옆에서 혀 아프다 하면 혀가 어떻게 아플 수 있냐 그렇게 타박 주지 말고 같이 적극적으로 좀 알아보시고 빨리 치료해야 돼요. 항상 병은 키우면 연관된 더 큰 증상으로 발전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혀가 아프다, 혀가 화끈화끈거리다 그러면은 아, 뭐 며칠 지나면 낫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뭐 하루 이틀 피곤해가지고 염증 생긴 게 아니고 이게 이상하게 혀 면 자체가 전체가 아프고 입 안 전체 볼 안쪽이 화끈화끈거리고 입천장 아프고 입술 주변 아프고 이러면은 치료해야 되는 거예요. 치료 안 하면 병이 커진다, 그죠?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. 어, 혀 아픈 환자들 아이고 이비인후과 가도 구강내과 가도 안 나아서 이제 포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시지 말고 저희 환자들 그래서 용기 내도 내, 내셔가지고 막 먼 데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차 타고 오시는 거 보면 제가 진짜 감사하기도 하고 빨리 낫게 해드려야 되겠다 이 생각도 들고 책임감도 많이 느낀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 뿌듯해요. 왜냐하면 좋아지셔가지고 가실 때는 굉장히 고맙다 하시고 이제 오지 마세요. 그럼 진짜 좋아하시거든요. 음, 병은 키우면 키울수록 오래 걸립니다. 그러니까 혀 아픈 환자들 우려하지 마시고 치료 시도해보세요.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마무리할게요. 안녕!